산업 현장 재직자 직무 역량 향상에 초점을 맞춘 직무 중심의 전문기술 교육과정으로 현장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기술 중심의 산업 현장 친화형 프로젝트 기반 교육과정입니다. 전문대의 학사학위 전공심화과정 졸업생이나 일반 대학 학사학위 소지자 중에 관련 분야 재직 경력 삼 년 이상인 실무 경력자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사업 분야를 선도하는 글로벌 기업 연구소 출신의 산업 현장 전문가로 구성된 교수진으로부터 최신 트렌드에 맞춘 교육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일반 대학의 대학원에서는 보통 이론을 바탕으로 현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직무 수행과 직접적으로 밀접한 관련이 있는 기술 문제 해결을 위한 연구를 진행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전문기술 석사과정에서는 자신의 직무 수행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기술 문제 해결을 위한 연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연구형 논문 대신 기업 알앤디 프로젝트 결과 발표나 직무기술 관련 특허 등록 등 기술 결과물 형태의 프로젝트형 논문으로 학위 심사를 진행하여 산업체에서 필요로 하는 직무기술 중심의 전문기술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종합시험, 외국어 시험과 같은 별도의 자격시험 요건이 없으며 학위 논문 발표와 심사 없이 네 번째 학기에 수행하는 결과물로 학위를 효율적으로 취득할 수 있습니다. 실무 경력을 갖춘 교수진, 그리고 산업체 전문가와 함께 산업체 수요에 기반한 연구 주제를 선정하여 졸업 프로젝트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습니다. 전문기술 석사과정에서는 산업체 수요를 기반으로 프로젝트 주제를 선정하고 주임교수와 산업체 인사의 협력 지도하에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이후 프로젝트 결과물로 석사 논문에 준하는 보고서를 작성하여 학위를 취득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직무 분야의 기술과 이론적 전문성을 높인 고숙련 전문기술 인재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동양미래대학교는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 최고 등급 선정, 인공지능 분야 신산업 선도 전문대학 사업 선정, 링크플러스 육성사업 선정까지 교육부 재정지원사업에 선정되었으며 실용기술 중심 프로젝트식 교육을 도입해 기술 경쟁력을 탄탄히 쌓을 수 있는 대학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동양미래대학교는 서울 서남부 지역의 유일한 고등직업교육기관으로 산업단지와 인접한 위치에 있어서 부담 없이 직장과 학업을 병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가로 구성된 교수진이 산업 현장의 수요를 반영한 커리큘럼을 통해 직무 맞춤형 교육을 시행합니다. 정규교육 외에도 다양한 세미나와 스터디를 진행하여 직무 관련 경험의 폭을 넓힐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아울러 우수한 교육시설과 등록금의 부담을 덜어주는 풍부한 장학금 지원으로 학생들이 학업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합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산업 환경을 선도하는 차세대 리더로서의 성장, 동양미래대학교 전문기술 석사 과정이 함께 하겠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전문 기술 석사과정은 클라우드 컴퓨팅 분야의 석사학위와 국제 공인 전문 자격증을 동시에 취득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전문 기술 석사 과정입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텔레콤 등 국내 대기업에서 클라우드 실무 경험이 있는 우수한 교수진은 물론 클라우드 관련 국제 행사 참가, 클라우드 비용 및 자격증 취득 지원, 클라우드 전문가 초빙 특강 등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으며 현장 중심의 프로젝트식 교육과정을 통해 클라우드 전문가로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분야의 전문성을 높이고 싶으신 분, 혹은 클라우드 전문가로 커리어 패스를 변경하고 싶은 개발자나 시스템 엔지니어 분들에게 클라우드 컴퓨팅 전문 기술 석사 과정을 적극 추천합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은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 키워드로 빅데이터, 인공지능, 사물 인터넷 등 아이씨티 신기술들과 융합하여 인더스트리 사 점 영을 촉진하는 혁신적인 서비스의 중심에 있습니다. 최근 발간한 클라우드 시장 전망 보고서에 따르면 국내 클라우드 시장이 향후 오 년간 연평균 성장률 십오 퍼센트로 이천이십오 년에는 약 이조 이천억 원의 매출 규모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많은 국내 기업들의 디지털 혁신이 가속화되면서 클라우드 도입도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처럼 기업과 공공기관은 물론 금융, 의료 등 분야별 클라우드 컴퓨팅에 대한 수요는 나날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산업 현장에서는 클라우드 컴퓨팅 분야 전문 기술 인재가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빅데이터, 네트워크, 인공지능, 클라우드 컴퓨팅 전문 기술 석사 과정은 클라우드 디엔에이라고 하는 키워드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네트워크, 보안과 같은 클라우드 핵심 기술을 습득하고 빅데이터, 네트워크, 인공지능 기술들을 클라우드 컴퓨팅과 융합하여 산업혁신을 유발하는 뉴 노멀 시대에 디지털 혁신을 주도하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넘버원 시장 점유율을 가진 에이더블유에스 기반의 실무 프로젝트 경험을 쌓고 전문 자격을 취득할 수 있는 교육과정을 통해 산업 현장의 전문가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전문기술 석사과정에서는 클라우드 디엔에이 역량을 기반으로 클라우드 컴퓨팅과 빅데이터, 인공지능, 차세대 네트워크 기술들을 융합하는 체계적인 교육과정을 제공합니다. 또한 산업 현장 수요를 기반으로 한 실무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전문가와 함께 다양한 클라우드 활용 성공 사례를 학습하고 클라우드 관련 실무 프로젝트를 수행합니다. 이렇게 수행된 실무 프로젝트의 결과물을 산업체 전문가가 포함된 위원회를 통해 심사하고 클라우드 관련 국제 공인 자격증 취득을 통해 객관적으로 실무 역량을 인증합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을 기반으로 빅데이터, 인공지능, 차세대 네트워크 등과 융합하여 산업 혁신을 선도하는 클라우드 컴퓨팅 마이스터로의 커리어 도약, 동양미래대학교에서 시작해보시기 바랍니다.
실내건축 큐레이션 전문기술 석사과정은 현장 중심 교육과정을 통해 프로젝트 기반 결과물로 석사학위를 취득하는 공간디자인 분야 최초 전문기술 석사과정입니다. 오픈 큐레이션 행사의 일환으로 진행될 실제 현장 답사와 영화, 씨에프 세트, 무대 디자인과 같은 특수직무 클래스, 공간 디자인 전문가 초빙 특강 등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실무 프로젝트 중심 과정을 통해 공간 디자인 큐레이션 전문가로 성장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건축 디자인 영역에서 높은 차원의 전문가로 발전하고 싶으신 분 혹은 공간 디자인 큐레이션 전문가로 커리어 skill up을 원하는 이커머스 플랫폼 마케터나 기획자, 개발자분들에게 이 과정을 적극 추천합니다.
모든 분야에 정말 많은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웬만한 정보를 나름의 방식으로 큐레이션할 수 있는 시대이기는 하지만 실내건축 디자인의 경우 다양한 변수와 조건에 부합하는 실제 공간을 지어내야 하기 때문에 파편화된 정보들의 조합만으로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정보를 선별하고 조합하여 새로운 세계를 창조하는 힘, 그것이 바로 큐레이션 역량입니다. 최근에 이러한 큐레이션 역량이 핵심인 공간 디자인 관련 플랫폼 비즈니스가 급속도로 늘어 경쟁이 치열한 상황입니다. 보편적인 감성을 초월하는 무언가로 차별화하려면 자신만의 감성과 이야기로 curation된 킬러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창조하고 변화해 나가야만 합니다. 동양미래대학교 실내건축 큐레이션 전문 석사과정에서는 최신 스마트 미디어 기술과 세련된 스토리텔링 감각을 무기로 자신만의 이야기를 curation하고 업계를 선도하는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컨텐츠, 네트워크, 스토리. 실내건축 큐레이션 전문 석사과정에서는 새로운 공간 경험 창조의 필수 요소로서 컨텐츠, 네트워크, 스토리 이 세 가지 핵심 키워드에 집중한 교육과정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콘텐츠, 네트워크, 스토리가 결합된 프로젝트로 공간 디자인의 변화와 새로움을 주도할 수 있는 역량을 갖게 됩니다. 또한 온라인 커머스, 공간 비즈니스 기획 영역과 스토리텔링을 기반으로 한 영화, 드라마, 게임 시장에서 수요가 증대하고 있는 내러티브 공간 디자인 영역으로 전문성을 넓힐 수 있습니다. 동양미래대학교 실내건축 큐레이션 전문 석사과정에서는 산업 현장 실무 사례 분석, 현장 학습을 포함한 프로젝트 기반 교육과정을 통해 문제 해결 역량과 종합 실무 역량을 향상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최근 떠오르고 있는 온라인 공간 커머스 디자인, 내러티브 공간 디자인 등 트렌디한 분야에 대한 학습이 가능하며 산업체와 연계한 답사, 세미나, critique을 통해 실내 건축에 대한 전문 역량을 객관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생생한 오감이 전달되는 리얼한 공간 디자인 영역과 데이터 기반 온라인 커머스 영역, 문화산업 스토리텔링 영역을 융합하고 새로운 창조 가능한 실내 건축 콘텐츠 큐레이션 마이스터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 동양미래대학교 전문기술 석사과정을 통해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만의 매력적인 컨텐츠를 창조해 가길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과정을 통해 새로운 차원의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동양미래대학교에서 시작해보시기 바랍니다.